조지아라고 부르지 않고 그루지아라고 불렀거든요. 이천팔 년도 사건이 일어나서 그 조지아는 야, 우리 이제 그 러시아식 발음은 싫어. 우리는 영어식인 조지아를 할래. 윤성학입니다. 어, 오늘 지오 히스토리는 코카서스 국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코카서스는 어, 우리가 이제 러시아 말로는 이제 카프카즈, 카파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영어식 표기는 이제 코카서스라고 표기를 하는 거죠, 그죠? 이 코카서스는 산맥 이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코카서스 산맥은 어디에 있냐 그러면은 바로 코카서스 이쪽은 바로 러시아죠, 그죠? 러시아. 러시아가 되고, 이 코카서스 이 남쪽은 바로 지금 우리가 오늘 이렇게 그 공부하려고 하는 코카서스 국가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카서스 산맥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이 이쪽은 북코카서스, 그죠? 북쪽 코카서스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이 북코카서스에는 어떤 나라들이 있느냐 하면은 그 체첸, 그 유명한 체첸, 어, 그리고 이제 다게스탄, 그리고 또 그 북오세티야, 이런 어떤 러시아 연방에 속해 있는 국가들이 이 북코카서스에 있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북코카서스를 넘어서 내려오면 이제 남코카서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 러시아 기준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 코카서스를 건너편에 있는 국가니까 자카프카지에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죠? 그래서 이제 이걸 영어식으로 얘기하면은 그 트랜스 코카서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그 남코카서스에 있는 그런 국가들을 이제 볼 예정인데, 뭐 대표적인 국가가 조지아, 그 다음에 이제 아르메니아, 그 다음에 아제르바이잔, 이런 세 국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남코카서스에 또 포함시키는 일부 국가가 있다 그러면은 바로 터키와 이란이 또 일부 남코카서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 코카서스는 우리 딱 한눈에 봐도 알겠지만 굉장히 어떤 지정학적으로 교차로 있다라는 느낌이 딱 오죠, 그죠? 다시 말해서 이쪽은 러시아, 또 밑으로는 이란과 터키, 그리고 또 지정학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 서쪽에는 이 흑해, 흑해가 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그 이 동쪽에는 이 카스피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카서스 지역을 그 미국의 그 지정학자는 드왈은 이 코카서스 지역을 설명할 때 그 랜드스 비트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이의 나라라는 거죠. 어떤 사이냐? 바로 이렇게 흑해와 카스피해 사이에 있는 나라, 그죠? 그 다음에 카스피해 이쪽은 어떻게 됩니까? 이쪽은 중앙아시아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시아와 흑해는 어떻게 됩니까? 유럽이죠, 그죠? 아시아와 유럽 사이에 있는 그런 어떤 나라라는 거죠, 그죠? 그리고 지정학적으로 아시아와 유럽에 있는 나라일 뿐만 아니라 또 문명사적으로 본다 그러면은 이게 러시아라든지 그 다음에 위에 그리스라든지 이런 국가들은 다 기독교 국가잖아요. 기독교. 반면에 이게 터키라든지 이란 같은 경우는 어떤 국가입니까? 바로 이제 이슬람 국가잖아요. 이슬람 국가. 그러니까 랜드스 비트윈이 의미하는 거는 지리적으로도 카스피해와 흑해 사이에 있는 것뿐만 아니라 문명적으로도 보면은 이슬람 문명과 이 기독교 문명이 공존하거나 혹은 서로 어떤 문명의 주도권을 둘러싸고 싸웠던 그런 지역이 바로 이제 코카서스 지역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코카서스 국가 중에서 가장 그 한국 사람들이 관심이 많은 그 조지아에 관해서 이렇게 한번 알아볼 예정인데요. 이 조지아가 왜 관심이 많느냐 그러면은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인간이 그 불을 훔침으로써 문명이 시작되잖아요. 그죠? 불을 훔친 사람이 바로 그 프로메테우스인데, 제우스는 그래서 프로메테우스를 그 영혼의 고통에 빠뜨리죠. 그죠? 그 고통을 준 산이 카즈베기 산이라고 했습니다. 카즈베기산. 이 카즈베기 산이 어디 있느냐? 바로 조지아에 있었죠. 그래서 우리 그리스 신화에도 이미 조지아에 대한 어떤 이야기가 나온다라는 거죠. 뿐만 아니라 이 조지아가 굉장히 많은 어떤 신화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그 그리스 신화에 보면은 그 황금양털 이야기가 있는데, 이 황금양털은 그 무엇을 의미하느냐 그러면은 권력을 의미하는 거죠. 그죠? 이 황금양털을 가지고 오게 되면은 다시 어떤 권력을 찾는다, 그런 어떤 이야기가 있습니다. 바로 어, 이아손의 어떤 황금양털 이야기죠. 그죠? 그래서 이아손이 어, 권력을 찾기 위해서 그 오십 명의 용사들을 이 모아가지고 배를 타고 어떻게 합니까? 흑해를 건너가지고 바로 이, 이 조지아에 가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조지아는 그만큼 어, 그리스 신화에 놓을 정도로 오래전부터 어, 유명한 그런 어떤 지역이고, 사실 어떤 서구 문명과 굉장히 맞닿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실제 조지아는 굉장히 어떤 기독교 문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그 정착되어 있어가지고 이슬람과는 완전히 다른 그런 어떤, 어, 국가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조지아는 어떤 나라이냐? 조지아의 면적은 약 칠만 제곱킬로미터인데 한반도의 삼분의 일에 이렇게 불과한 그런 어떤 지역이고요. 게다가 조지아는 또 인구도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약 한 사백만 정도 되는 그런 인구를 가지고 있는데, 이 조지아는 조금 전에 제가 설명했듯이 이 그리스 신화와 맞닿게 있기 때문에 상당히 더 흑해 연안 국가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조지아는 이제 바투미라든지 그런 어떤 좋은 어떤 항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조지아는 어, 이쪽에 중앙아시아라든지 유라시아의 문명이라든지 상품이 유럽으로 가는 바로 경로에 있는 나라이죠. 그죠? 그러니까 조지아는 어, 흑해 연안 국가이고, 그리고 또 조지아는 밑으로는 이제 아르메니아와 이렇게 국경을 접하고 있고, 또 아제르바이잔 또 국경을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위로는 어, 코카서스 산맥 위에 있는 그런 어떤 국가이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러시아와의 어떤 갈등 이런 것들도 피할 수 없는 그런 어떤 국가라고 이렇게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근데 조지아는 또 이렇게 좋은 점이 뭐냐 그러면은, 우리 조지아 하면은 그 미식과 맛있는 음식과 그런 와인의 어떤 그런 고장으로 알고 있죠. 그죠? 실제 조지아는 이, 이 북코카서스 산맥이 아주 시베리아라든지 이쪽에 내려오는 아주 차가운 공기를 이렇게 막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지아에 있는 여러 가지 산맥들도 남쪽에서 올라오는 건조한 기후를 이렇게 막아주고 있어가지고 상당히 어떤 기후가 온화하고 식물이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어떤 지역입니다. 이게 뿐만 아니라 이 조지아를 그 여행하다 보면은 이 약수가 굉장히 많아요, 산에. 그래서 그 이 그 버스 기사가 이 물은 그 먹어도 괜찮은 이제 강천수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그죠? 그래서 진짜 물이 그 좋은 그런 어떤 나라입니다. 그래서 조지아에도 나오는 유명한 강천수가 많이 있죠, 그죠? 그래서 이 물이 좋고 기후가 온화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조지아는 이 와인이 굉장히 이렇게 유명한 그런 어떤 지역이고, 실제로 많은 어떤 와인 밭도 있고 또 와인 종류도 굉장히 많은 어떤 그런 어떤 지역이라고 이렇게 알 수가 있겠습니다. 이 조지아는 기원전부터 오래전부터 이 그 기후가 온화하고 이러다 보니까 많은 어떤 민족들이 살았어요. 그래서 지금의 어떤 그 조지아인들은 주로 이제 흑해 연안 쪽에 이렇게 살았는데, 이때는 이제 그리스 지배를 받았죠. 그죠? 그리스 신화의 조지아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프로메테우스의 어떤 신화 까즈벡이라든지, 또 이아손이 오십 명의 용사를 데리고 황금 양털을 찾아러 간 그 나라가 바로 이제 조지아죠. 그죠? 그래서 그뿐만 아니라 조지아는 기독교와 관련된 그런 전설이 굉장히 많은 그런 나라이거든요. 기원전에는 그리스의 지배를 받았고, 로마의 또 지배를 받았죠. 그죠? 로마. 그 그리스 로마 이전에는 또 이 알렉산더 대왕이 그 조지아 이, 이 카프카즈를 지나서 코카서스를 지나서 어 저기 인도까지 간 그런 어떤 여정이 있고요. 또 조지아는 또 특징이 뭐냐 그러면은 이런 어떤 그 서양으로부터의 어떤 영향이라든지 또 일종의 그 식민지를 받았을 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어, 터키나 그 다음에 이란으로부터 이렇게 영향을 받았는데, 그때 이제 이란은, 지금의 이란은 페르시아죠, 그죠? 그 페르시아의 지배를 또 받았습니다. 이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았을 때는 그 조지아는 어, 이슬람 문명을 이렇게 강요를 당했죠, 그죠? 그래서 이 당시만 하더라도 조지아는 어, 지금의 어떤 국가라기보다는 조그만 어떤 도시 국가에 가까운 그런 어떤 성격이었고, 이때 그 이 페르시아와 이란의 지배를 받았습니다. 그러다가 적어도 십일 세기에 조지아는 그 이 민족 의식이 고양이 되면서 그 독립을 시작하는데, 이때 그 다비드 이 세가 조지아를 그 국가를 통일하면서 조지아의 소위 말하는 어떤 골든 에이지, 황금 시대를 열게 돼요. 다비드 이 세가 골든 에이지를 열고, 그 다음에 타마라 여왕이 조지아의 황금 시대를 여는 거죠, 그죠? 지금 또 많은 어떤 조지아 사람들은 십 세기에서 십일 세기에 그 당시 번창했던 그 조지아의 문명을 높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때 많은 어떤 조지아의 어떤 교회라든지 기독교 어떤 사원들이 세워지기 시작한 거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래된 조지아 교회가 보면 다 이제 십일 세기에 세워졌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고요. 다비드 이 세와 타마르 여왕 때 만든 이 골든 에이지가 어떻게 됐느냐, 이게 우리 잘 알다시피 그 십삼 세기, 그 천이백이십이 년에 이 조지아의 일종의 재앙이 닥치는 거죠. 바로 뭡니까? 바로 몽골의 징기스칸이 이 러시아와 유럽의 원정을 갈 때 이 조지아를 통과해서 가게 됩니다. 뭐 몽골과 징기스칸 부대의 특징이 그 자기가 지나간 뒷배후에 어떤 절대 반항할 만한 세력을 어, 두지 않는다, 그런 어떤 전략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지아를 또 완전히 파괴를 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조지아는 누구의 영향을 받게 되느냐 그러면은 바로 징기스칸이 남긴 네 개의 칸국이 있죠, 그죠? 그 중에 이란을 지배했던 일 칸국이 조지아를 그 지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지아는 황금시대가 이 투르크, 다시 말해서 그 몽골에 의해서 이렇게 짓밟혀지게 되고 거의 뭐 한 이백 년 정도 그 조지아는 어, 몽골과 일칸국의 어떤 그 통치를 받는 그런 지역이 되는데, 근데 조지아는 사실 이런 어떤 몽골보다 어, 사실 몽골은 조지아를 완전히 파괴하고 정복한 것은 아니에요. 보면은. 몽골의 그 당시 최종 목적은 그 조지아가 아니라 바로 이제 그 이 러시아와 서유럽에 있기 때문에 그냥 밟고 지나간 거고, 그 다음에 이 사실 조지아 문명을 진짜 그, 그 파괴했던 사람은 누구냐? 바로 이제 그 십사 세기에 일어난 어, 그 티무르, 지금의 우즈베키스탄이 어, 자기들의 어떤 국가 시조로서 여기는 이 티무르 때, 이 티무르는 어, 이 기본적으로 어떤 정복자라기보다는 굉장히 어떤 침략자에 가까운 그런 어떤 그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티무르는 어, 그 나라를 좀 정복해 가지고 세금을 잘 받고 이렇게보다는 완전히 다 약탈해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티무르 때 이 조지아는 그 굉장히 많은 침공을 받아요. 그래서 엄청난 시련을 겪게 됩니다. 티무르 시대가 끝나고 난 다음에 일어난 국가가 바로 이 터키죠, 터키. 이 터키는 그 당시 이제 오스만 투르크인데, 이 오스만 투르크도 어떻게 본다면은 그 몽골과 유라시아, 중앙 유라시아 유목민족인데, 이 오스만 투르크가 일어나면서 바로 조지아를 지배를 하게 됩니다. 조지아는 어 거의 십일 세기 이후부터 이슬람 문명에 의해서 짓밟혔는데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지아는 기독교 문명을 계속 유지해 왔다는 것들이 자랑이라고 말할 수가 있겠죠. 그죠? 조지아는 이제 오스만 투르크의 지배를 받는데, 이 오스만 투르크에 대해서 또 이 오스만 투르크를 정복한, 대적한 국가가 바로 러시아죠. 그죠? 러시아. 그래서 러시아는 십육 세기 이후 이제 시베리아를 정복하고 난 다음에 남하 정책을 펼치게 되는데, 그 러시아의 목적은 바로 남쪽에 부동왕을 얻기 위해서 내려오는 거죠. 그죠? 러시아가 내려오면서 가장 부딪힌 국가가 바로 오스만 투르크입니다. 그래서 흑해를 둘러싸고 오스만 투르크와 러시아가 전쟁을 이렇게 하게 되고, 결국 그 러시아가 패배도 있었지만 오스만 투르크와의 전쟁에서 승리를 하면서 이 카프카즈 지역에 대한 어떤 지배권을 확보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십구 세기부터 조지아는 그 러시아의 어떤 지배를 받는 거죠. 그런데 이 러시아의 어떤 그 기독교 어, 정교 문화는 사실 이 조지아가 가지고 있는 정교 문화와 차이점은 있지만 어, 같은 기독교라는 어떤 바탕에서 이슬람보다는 저항이 있을 수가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사실 십구 세기 이후에 카프카스 지역은 상당히 어떤 러시아와 동화되는 그런 어떤 성격을 보여주고 있어요. 특히 그 중에서 어, 이 조지아, 아르메니아는 굉장히 어떤 러시아와 이렇게 밀접한 그런 어떤 관계를 맺게 되고 러시아의 지배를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과정을 겪게 됩니다. 자, 러시아 그 제국 지배가 이제 천구백십칠 년 혁명이 발생하면서 혁명 이후에 그 조지아의 어떤 민족주의 운동이 이렇게 그 등장하게 됩니다. 조지아의 어떤 독립공화국을 만들고 그런 어떤 민족주의 그런 운동이 있었지만 결국 어떤 볼셰비키에 의해서 짓밟히게 되고 소련의 치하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렇지만 이 조지아가 소련의 어떤 지배를 받게 되지만 이 소련의 그 가장 중심적인 인물이 누굽니까? 바로 스탈린이죠. 스탈린. 스탈린은 바로 이렇게 조지아 사람입니다. 그리고 스탈린의 어, 권력의 핵심인 케이지비, 베리아도 조지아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본다면은 이 조지아 출신의 그 두 명이 러시아와 뭐 유라시아를 다 지배했으니까 이 조지아는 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자기 나름대로 자부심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스탈린에 의해서 이제 조지아가 또 어, 굉장히 엄청나게 조지아 민족주의 운동은 굉장히 탄압을 받게 돼요. 스탈린의 입장에서는 어, 이 그 볼셰비키 이념이 중요하지 민족주의는 별로 중요하지 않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조지아는 스탈린 때 많은 어떤 민족주의자들이 어, 유배를 간다든지 혹은 사형을 당하는 그런 어떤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탈린 때 이제 이 조지아 음식이라든지 조지아 와인이 이제 세계적으로 이제 이름이 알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스탈린은 항상 그 조지아 와인을 먹고 그 조지아의 만두, 힘차불이라든지 또 조지아 그런 것들 되게 좋아했다고 합니다. 스탈린이 좋아하다 보니까 공산당 고위 관료들이 좋아하고 그 러시아의 대표적인 그런 어떤 음식 문화로 이렇게 바뀌어 버린 거죠. 그죠? 자, 이 소련 치하에서 조지아도 가만히 있지 않고 많은 어떤 저항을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소련의 그 엄청난 어떤 권력에 의해서 조지아는 계속 이렇게 지배를 받아왔죠. 그죠? 그리고 그 천구백구십일 년도 이제 소련 연방이 붕괴가 되면서 어, 조지아도 천구백구십일 년도 독립을 하게 되죠. 그죠? 독립을 하게 되는데, 어, 독립했던 초대 대통령이 어, 굉장히 어떤 민족주의자인데 감사후르디아라고 이, 이분이 금방 또 이렇게 부정선거라든지 또 여러 가지 내부 문제에서 쫓겨나게 되고, 그 다음에 소련 때 조지아 출신의 공산당 서기장인데 고르바초프와 더불어서 소련 당시에 어, 그 개혁 개방을 주도했던 셰바르드나제, 고르바초프의 외무부 장관이었죠. 그죠? 소련의 그 개방 외교를 주도했던 이 셰바르드나제가 이 조지아의 대통령으로 이렇게 당선이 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도 독립 이후에 조지아도 다른 소련 공화국과 마찬가지로 경제적으로 굉장히 어떤 고통스러운 어떤 과정을 겪게 되거든요. 그래서 천구백구십이 년도부터 과거의 어떤 사회주의 경제에서 그 자본주의 시장 경제로 체제 전환을 하게 되면서 굉장히 어떤 큰 고통을 겪게 됩니다. 이때 사실 뭐 자원 가격도 별로 높지가 않았고, 그러다 보니까 부정부패라든지 국가의 모든 기능이 작동이 안 하는 거죠. 그죠? 그러다가 결국 이천삼 년도에 셰바르드나제가 선거를 하게 되는데, 이 선거 때 셰바르드나제가 워낙 그 당시에는 인기가 없다 보니까 부정선거를 하게 됩니다. 이 부정선거에 대항하는 조지아의 대규모 그 민중혁명이 이렇게 발생하는데, 그게 바로 이천삼 년도에 그 장미혁명이죠. 그 장미혁명이 이렇게 발생을 해가지고 그 조지아의 어떤 그 셰바르드나제가 어, 쫓겨나고 그 이 젊은 친구 사크아슈빌리가 그 조지아의 대통령이 되게 됩니다. 근데 그때부터 이 장미혁명 이전까지 조지아는 셰바르드나제는 누굽니까? 바로 소련 공산당 때 어, 이 외무부 장관 했던 사람이잖아요. 그죠? 굉장히 친러시아 그런 입장이었는데, 사크아슈빌리 같은 경우는 미국에서 공부를 했던 변호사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은 친서방적인 혹은 친미적인 그런 어떤 인물이었어요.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이제 그 러시아와 반대로, 그래서 조지아는 이유에 가입을 선언하고, 그 다음에 또 나토까지 가겠다, 이런 어떤 그, 그 정책을 그 사크아슈빌리 때 이렇게 하게 됩니다. 그래서 친러시아에서 친미 쪽으로 바뀐 게 바로 이천삼 년도에 어 이렇게 Rose Revolution. Rose Revolution 이후에 보면은 어 우크라이나라든지 또 키르기스탄에서 혁명이 발생하게 되거든요. 그 유라시아의 어떤 그 색깔 혁명이 이렇게 발생하게 됩니다. 거기에 대해서 러시아의 푸틴은 굉장히 어떤 강경한 그런 입장이었는데, 어 그런데 이제 이, 그, 이 조지아가 또 이천팔 년도에 또 말도 안 되는 어떤 정책을 이렇게 그 펼치게 되는데, 바로 어떤 거냐 그러면은 코카서스에 보면은 이쪽에 그 이 오세아티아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이쪽이 이제 북오세티야, 이쪽에 남오세티아거든요. 이 남오세티아는 기본적으로 친러 입장이거든요. 조지아 눈에 남오세티아가 그 조지아의 어떤 법률이라든지 조지아의 지배를 받아들이지 않다 보니까 이 남오세티아를 점령을 하게 됩니다. 이천팔 년도에. 그때 그 당시 이제 베이징 올림픽이었는데 이 남오세티아를 점령을 하게 되, 되니까 여기에 이제 그 푸틴 대통령이 가만히 있지를 않았죠. 그죠? 그래서 푸틴 대통령이 여기에서 적극적인 반발을 해가지고 이 탱크 부대를 이렇게 보내게 되는 거예요. 그 탱크 부대가 이제 코카서스를 지나가지고 트빌리시까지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 조지아가 이제 항복을 안 할 수가 없죠. 그죠? 그래서 이 조지아가 이천팔 년도에 남오세티아를 침공하다가 오히려 러시아에 의해서 다시 국가 수도까지 공격 일보 직전까지 가는 어떤 위기 상황을 맞이하게 되는 거죠. 자, 그때부터 이 조지아는 굉장히 어떤 이 러시아에 대해서 아주 노골적인 반항, 노골적인 적대적 정책을 취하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천팔 년도 이때만 하더라도 우리가 조지아라고 부르지 않고 그루지아라고 불렀거든요. 근데 이제 이천팔 년도 이 사건이 일어나서 그 조지아는 야, 우리 이제 그 러시아식 발음은 싫어. 우리는 영어식인 조지아를 할래. 그래서 그때부터 국가 이름이 그 조지아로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러시아와의 모든 관계를 단절하고, 러시아도 마찬가지죠, 그죠? 어, 러시아는 그 과거부터 이 조지아 와인을 굉장히 어떤 많이 수입을 했는데, 그 조지아 와인에 대한 어떤 수입을 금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조지아가 상당히 어떤 많은 어떤 고통을 받게 되고, 어, 그, 이, 그 사카슈빌리의 어떤 이 반러시아 정책, 친미 정책, 이런 것들이 일면 타당하지만 또 다른 한편으로는 별로 경제적으로 이렇게 도움이 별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 사카슈빌리의 어떤 이 반러시아 이런 입장들은 결국 그 이 다시 약간 뭐 친러시아는 아니지만 러시아와의 관계를 회복하는 정책으로 이렇게 바뀌게 되는데, 바로 이제 그 대통령 선거에서 사카슈빌리가 이렇게 쫓겨나고 그 친러 정권, 친러 정권이라기보다는 어 뭐 러시아와의 어떤 좀 조화, 러시아와의 어떤 어, 그 화해라는 그런 정권이 들어서게 됩니다. 어, 아바니 슈발리라는 어떤 러시아 재벌이 있어요. 이 사람은 그 조지아 사람인데 어, 러시아에 가서 재벌이 됐죠. 그죠? 체제 전환기에 어, 이 사유화를 통해 가서 엄청난 재산을 모으고, 특히 이제 광업 쪽에 그 투자를 많이 해서 성공한 이 재벌이 있습니다. 그 아바니 슈발리가 이 조지아에 돌아와 가지고 엄청난 자금을 이렇게 베푸는 거죠. 그죠? 그 대통령 선거할 때 그 자기가 지지하는 후보의 공약을 자기 개인 돈으로 이렇게 그 지지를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빈곤층 해방을 위해서 뭐 돈을 뭐 이렇게 뭐 그 수십억 달러를 푼다든지, 또 그 다음에 조지아가 이 경찰이 굉장히 더 부패했는데 이 경찰을 하루아침에 다 해체를 합니다. 해체를 하고 새로운 경찰을 뽑아요. 그 경찰 월급을 그 조지아에서 고위공무원에 준하는 그런 월급을 주게 됩니다. 이것도 바로 아바니 슈발리의 어떤 개인 돈을 통해서 조지아를 친서방이 아니라 러시아와의 어떤 관계를 잘할 수 있는 그런 국가로 이렇게 바꿔놓은 그런 역할인 거죠. 그죠? 그래서 이 조지아는 지금은 이제 조지아와 러시아 관계는 정상적인 그런 어떤 그 관계로 이제 바뀌었지만, 조지아는 기본적으로 어, 이 러시아보다는 그 유럽 쪽으로 이렇게 지향하려는 그런 어떤 태도가 분명하고, 그건 어떤 거냐 그러면은 이 조지아는 바로 이제 흑해 연안 국가잖아요. 그죠? 바투미도 있고, 그래서 조지아는 이제 카스피해와 흑해를 이어주는 송유관이 있습니다. 그 송유관이 이제 비티씨 송유관이 있는데, 이제 바쿠에서 그 트빌리시 세이안으로 연결되는 이 비티씨 송유관을 통해서 석유 또 혹은 그 가스를 이제 서방에 수출하고, 뿐만 아니라 이제 이쪽에 이제 포티라는 어떤 도시를 통해서 물류 이런 것들을 하겠다라는 것들이 그 조지아의 어떤 기본적인 그 국가 어떤 발전 전략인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조지아는 또 워낙 기후가 좋고 또 음식이 맛있는 거 많고 와인이 많이 있다 보니까 조지아는 이제 관광을 핵심적인 산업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조지아의 와인은 우리가 크게 뭐 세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첫 번째가 이제 킨즈마룰리라는 달콤한 sweet 와인이 있어요. 이거는 식사를 하고 난 다음에 먹는 그 디저트 와인에 가까운 그런 와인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흐반츠카라, 가장 비싼 와인이죠. 그죠? 그래서 이 와인도 굉장히 비싸고, 그 다음에 뭐 무꾸잔이라는 그런 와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와인이 굉장히 유명합니다. 어, 세계에서 처음으로 이 와인을 만든 지역이 조지아라고 합니다. 그 조지아의 와인은 그 숙성 방법이 조금 다른데요. 보통 우리가 와인을 숙성할 때는 이렇게 그 와인통이라든지 또 숙성 저장고를 이용하게 되는데, 조지아는 그게 아니라 땅 속에 와인을 붓습니다. 그래서 땅을 묻어가지고 땅 속에서 와인을 이제 숙성시키는 그런 어떤 그 와인 메이킹이 굉장히 어떤 또 거칠지만 과거부터 유래되었던 그런 식으로 이렇게 와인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조지아에 가면은 집집마다 자기 와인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어, 다양한 와인들과 그 다음에 맛있는 음식들을 그 조지아에서 먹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이제 조지아를 정리를 하자 그러면은, 어, 조지아의 지리는 드왈이 이야기했듯이 그 랜드 비트윈에 가장 맞는 나라이다. 그래서 동양과 서양을 연결하는 지정학적인 그런 요충지였기 때문에 많은 어떤 이 제국들이 조지아를 통해 가지고 지나갔습니다. 그리스 제국, 로마 제국, 그 다음에 이제 오스만 터키 제국, 그 다음에 이제 페르시아 제국, 뭐 몽골 이런 국가들이 지나가는 그런 지정학적 교충적인 그런 어떤 나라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지아는 굉장히 또 기독교 문화를 오래전부터 이렇게 해온 그런 그 국가인데, 그것은 이 그리스와 굉장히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었던 고대 문명과의 어떤 관계가 있습니다. 또 조지아는 그 유명한 그 와인과 음식의 고장으로서 우리 한국인들이 가장 또 많이 가고 싶어 하는 그런 어떤 관광지 중에 하나입니다. 실제로 이제 코로나 기간 동안에 그 조지아에서는 어떤 프로그램을 그 내세웠냐면은 조지아에서 일하기, 그래서 조지아에서 육 개월 동안 조지아의 어떤 비자를 주면서 안전하게 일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나라임을 이렇게 자랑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우리 조지아에 관해서 이렇게 공부를 했고요. 어, 다음번에 또 우리 코카서스 다른 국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